한바탕이 할 거야. 한없이 이렇게 점거하고 있을 텐가.
저희 교대 시간이 몇 시입니까?
새벽에 하는 것 같은데.
아니.
저 7시 반 저 사우나에 7시면은 다 와요.
2시 전에 한번 하고 무한정 기다릴 수만은 없어서 저희들이 이제 저희들만으로 이런 사실상 토론이나 공청 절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
사실 철도에 똥이 있어도 이 철도에 똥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기차가 서는 일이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
자신들 스스로 점거를 했기 때문에 스스로 문 열고 스스로 나와주기를 저희들은 희망합니다. 그리고 저기를 뭐 사실 저 문 밀어버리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. 좀 갑시다. 그래, 합시다. 오늘 정상적으로 회의하십시다.
이진영 의원님 소리 좀 세게 질러봐.
기물을 저렇게 부수면 저 무슨 죄에 해당하는
아니 아무도 없어요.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국가보안법 토론합니다.
소외실 가서 노인천하고 다 이렇게 띠꼬지 이렇게 뛰고 돌아가고 막 같이 한번 싸우게.
의원 거기 사무처 보좌진들 아예 아무 문제 없는 거.
뭐 응답을 안 하니까 이게 뭐 더 이상 매일 같은 행위를 반복할 수는 없고.
그런 전술이 있잖아요.
아, 그거 괜찮아요.
뭐야,
어이구.
문 좀 열어주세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열어주세요.